오늘은 이 해빙기에 관해 저희가 영상 촬영을 하는데요. 이 해빙기가 뭐냐, 일단 그거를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옛날에 압력밥솥 많이 썼잖아요. 거기에 보면은 밥을 막 하기 시작할 때 이제 끓기 시작하면 위에서 픽픽픽픽 돌아가서 에어 압을 살짝씩 빼주는 그 기능이 있잖아. 아니면 압이 터져버리니까 픽 돌아가는 거를 만들어 놓은 게 이거예요. 딱 수증기만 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이 해빙기라는 제품인데, 무슨 용도로 사용을 하냐면, 만약에 우리 집에 배관이 얼었다. <laughs> 이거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엑셀 파이프에 물을 넣어서 얼렸거든요. 그래서 안에 지금 얼음이 가득 차 있는데 이러면 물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보온재를 감싸시고 열선을 감고 하시는 건데, 그래도 얼었을 때 사용하는 게 이 제품이에요. 업자분들도 많이 사용하시고 요즘에는 금액이 많이 싸졌기 때문에 개인들도 뭐 다른 업체를 운영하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많이들 들고 계신데, 요 배관을 녹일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저희 점심시간에 저희 사장님 냉장고에다가 몰래 잘라서 넣어놨거든요. 요거를 녹일 건데, 일단 사용법을 알려드리면, 어, 일단 구성품부터 알려드릴게요. 따로 구성품이란 게 없어요. 요 호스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 끝에 달린 요 스프링 같은 녀석은 이게 수증기다 보니까 뜨거운 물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앞에가 이렇게 누글누글, 누글누글은 사투리인가요? 이렇게 앞에가 그렇게 되는 걸 방지도 하고 배관을 잘 타고 들어라고 요렇게 스프링처럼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핀 배관이나 부속을 타고 들어갈 때 이 녀석이 이렇게 잘 타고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그랬을 때 쓰는 게 요 녀석인데, 요 호스는 그 수증기의 고압을 버텨줘요. 안에서 뜨거운 물이 들어가도 얘는 녹지 않습니다. 뭐 시중에 철물점에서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호스는 소모성이고 물론 넉넉하게 넣어놨지만 길이가 짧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연암철물에도 판매하나요?
아, 네, 판매하고 있죠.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아, 네.
지금 방금 히터 램프에 불이 들어왔죠? 불, 불이 들어온 김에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만약에 잘못되면 엄청 위험한 제품이에요. 폭발이라는 걸 하기 때문에 요 히팅 램프, 요, 요거는 그냥 보이는 불이죠. 요 압을 조절해주는 장치가 없으면 점점점 데워지기만 하다가 결국엔 폭발을 해버려요. 이거는 그 압력밥솥에 그 뺄 수 있는 에어핀이란 게 없기 때문에 원래는
그러면 얘가 자동으로 그거를 조절을 어느 정도 해준다는 거네요?
한, 어느 정도가 아니고 어느 정도라고 말씀하시면 안 되고 합니다.
음, 어, 음,
해야 되고요. 꼭 해야만 됩니다. 여기에 요 영 점 오 바에 위치를 하게 되면 좀 이따가 요 히팅 램프가 불이 딱 꺼지면서 지금 영상에 소리가 들리시나요? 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안 나요. 그럼 정지를 한 거예요. 일정 압만 채워놓고 기계가 꺼져버린 겁니다. 물론 영상 찍을 때 그렇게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리고 이 기계의 좋은 점이, 물론 그런 건 다른 기계도 다 있습니다. 요게 이 차 안전장치인데요. 에어핀이거든요. 만약 기계가 오작동을 해서 그 히팅 꺼주는 장치가 작동을 안 했을 때 이 차로 방지해주는, 여기서 일정의 압이 차면은 에어가 빠져나가요.
어, 음,
에어가 빠져나가고 요게 폭발하는 거를 계속 방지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히팅 램프에 불이 꺼졌죠?
어, 꺼졌어요, 방금. 틱 하면서.
이게 영 점 육에서 영 점 오 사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깜빡했네요. 이게 어느 정도 압이 차게 되면 요 히팅 램프에 불이 꺼져야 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또 압이 내려가고.
그렇죠.
네.
어차피 이건 어쩔 수 없이 끓이는 거기 때문에 식으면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요거는 수증기, 쉽게 얘기하면 수증기에 대한 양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고요. 일단은 기계 설명을 조금 더 드리면, 자, 제가 요거는, 이거는 설-, 이거는 지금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거는 제어해주는 기계 장치고요. 요거는 이 차 에어핀이고, 요거는 수증기의 양이고, 요 밸브에 대해서는 좀 이따 사용할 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물을 채울 때 쓰는, 물이 들어가야 끓겠죠. 채울 때 쓰는 깔때기인데요. 정말 중요한 거, 이 밸브 여시면 안 돼요. 지금처럼 이렇게 압을 채워놨을 때 여시면 큰일 납니다. 이게 수증기가 솟아오르거든요. 그래서 까딱해서 잘못 이건 뭐지 하고 열었다가는 얼굴에 화상을 입기 때문에 이건 엄청 주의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옛날에 기름 보일러에 보시면 그거 있죠. 기름 양 체크하는 그냥 호수, 그냥 그겁니다. 끝이고요. 일정 수 이상만 올려주시면은 아무 상관없는. 그리고 요거는 나중에 다 쓰셨을 때 물을 빼는 그냥 밸브예요. 물을 빼는. 이것도 여실 때 주의하시면서 여셔야 돼요. 뜨거운 물입니다. 끓은 물이기 때문에 화상을 입어요. 그래서 요거는 밸브 여실 때도 주의하셔야 되고, 일단은 이렇게 되면은 일단 기계에 대한 설명은 끝났는데요. 아, 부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얘기를 하자면, 끓이는 방식이기 때문에 삼십 분 정도는 기계를 켜두신 상태로 있어야지 이게 압이 올라옵니다. 만약에 한 시간이 넘어가기 시작하면 이렇게 압이 꺼져버립니다. 아까처럼 끓어서 압이 꺼져버리고, 그렇게 되시면 이제 사용 준비가 된 거예요. 되고, 제가 사장님 몰래 얼린 요 배관을 사용을 하게 되면, 아우, 잘 얼었네요.
얼마나 얼었나 볼 수 있나요?
네, 이렇게 깡깡
네. 잠깐만.
보이나요?
어, 네. 아, 네.
네, 얼음 보이나요?
네네네.
얼었거든요, 아예.
네.
저희 아이스크림처럼 얼어있거든요. 이거를 녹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요 호스를 안에 넣고요.
안에 넣고. 음.
일단 수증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 밸, 아까 밸브를 말씀을 드렸죠. 요 밸브로 조절하면서 수증기의 양을 조절하는 거예요. 이렇게 열면
살.
처음에는 물처럼 나오다가
오.
이렇게 수증기가 나오겠죠. 이렇게
네네네네.
위로 들지 마세요. 위로 들면 물이 밑으로 들어가서 뜨겁거든요.
호스가 뜨겁나요?
호스는 그렇게 뜨겁진 않아요.
뜨거워요?
이게 수증기라서 계속 닦고 있으면 뜨거울 텐데, 아, 그렇게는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맨손으로 해도 괜찮겠어요? 어, 그죠.
네, 일단 이렇게 제가 발로 밟고요.
네, 네.
밸브를 열어볼게요. 튀어나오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배관을 녹여주는 거예요.
어,
여기를 보시면 계속 수증기가 타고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오,
이런 식으로 안으로 배관을 녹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녹으면은 이 호스를 이렇게 안으로 밀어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아, 아,
계속 이렇게 물이 계속 녹아서 나오죠.
오, 네.
이렇게 계속 계속 쭉쭉 넣어가면서 이렇게 배관에 물을 녹여가는 거예요. 이렇게 정말 빨리 녹거든요. 잠깐만 끄고 제가 이 호스를 풀어서 제가 녹이는 걸 마저 보여드릴게요.
새 제품이라서 안 뜯었군요.
예, 저, 저희 사장님한테 또 쓴다고 혼날까봐 제가 안 들었는데 이 정도만 빼면 일단 충분하니까요. 아, 호스는 뜨거워지니까, 점점 뜨거워지니까 사용하실 때는 꼭 장갑을 끼고 사용하세요.
승환아, 카운터로 잠깐만 와주세요.
저희 사장님이 부르시네. 일단은 이렇게 쭉쭉 이렇게 배관을 녹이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점점.
오, 다 녹았어.
네, 이렇게 점점 녹이다 보면, 호스가 점점 들어가다 보면 결국에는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물이
네.
오, 이렇게 해서 이제 배관이 전부 다 녹아 나온 거거든요.
네. 오, 얼음 다 나왔어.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전부 다 사용을 하신 후에는 꼭 장갑을 끼시고 온도에 주의하시면서 물을 빼시고 여기는 건드리지 않으시는 걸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저희가 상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좀 올려서 시간 관계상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